네, 안녕하세요. 추세선생 장마감 시황입니다. 어, 금일 이제 코스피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고, 코스닥은 일 점 팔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 시장 참여자들은 연준의 긴축 종료를 기정사실화하고 있고, 어, 하반기로 예상됐던 내년 금리 인하 시기도 앞당겨질 가능성이 이제 주가에 반영되는 것 같고, 코스피는 이제 외인과 특히 기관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고, 개인은 오천억 넘게 또 팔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개인만 또 팔고 외인과 기관은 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다음 차트를 보시면, 네, 코스피 차트인데요. 어, 코스피는 이제 지금 일 점 영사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지금 기준가격에 따라서 잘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소추세 상단 부분까지는 또 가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코스닥은, 어, 코스피보다는 좀 반등이 약한 모습이죠. 그래서, 어, 지금 또 이 교차점, 기준각과 역기준각 교차점 부분이 이제 저항이 될 수 있어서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저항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금일 이제 뉴스는요. 먼저 이차전지, 그리고, 어, 택배 물류 쪽, 그리고 스마트팜, 어, 조선, 한동훈 테마, 그리고 메디아나가 있고, 먼저 이차전지인데요. 어, 리포트가 있었는데 이제 일시적인 그런 수요 둔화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전기차로의 그런 대전환 방향성은 확실하다. 어, 내년에는 이제 미국 대선으로 친환경 정책 변화 가능성이 있고, 유럽 내에서 중국 업체들과의 또 경쟁이, 어, 심화되고 있다. 하지만, 어, 내년부터 뚜렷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있는 업체를 중심으로 관심을 또 가져야 할 시기가 온 것 같다라는 이제 리포트가 있었고, 이제 국내 배터리사가 이제 올해 미국 아이알에이 보조금이 일 점 이조 원 정도 전망하고 있고, 내년에는 이제 이조 원 이상 받을 수 있다는 이제 추정이 있고, 그래서 이차전지들이, 이차전지주들이 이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음, 차트를 보시면요.
에, 에코프로인데요. 음, 일단 이 중추세가 쐐기형을 보였는데 중추세 쐐기형을 강하게 돌파를 했지만 반등이 좀 붙질 않고 약한 모습이죠. 그리고 지금 역기준각 단기에 좀 저항이, 저항에 또 맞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택배 물류 관련주인데, 중국의 이제 알리바바 그룹 등 중국발 해외 직구가 또 성장세에 있고, 어, 일에서 삼 분기 해외 직구액이 사 점 팔 조로 이제 전년비 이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한진도 이에 대해서 이제 한국 물류 캐파를 두 배 이상 늘리고 있고, 광군제 이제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또 직구 쇼핑 행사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서 좀 관련주들이 부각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어, 한진인데요. 먼저 주봉 이제 대추세 굉장히 좀 큰 대추세 쐐기형을 또 돌파를 해줬고 강하게, 그리고 일봉상으로도 어, 대추세와 중추세, 중추세 쐐기형 그리고 대추세 상단까지도 한 번에 이렇게 강하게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전고점도 돌파해줬고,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어, 추적을 하면서 눌릴 때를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스마트팜이고요. 중동 지역 K 스마트팜 로드쇼가 이십이일 날 또 개최된다는 소식에 스마트팜 관련주 및 일부 사우디 관련주들이 또 강세를 보였고요. 관련주로는 이제 우듬지팜, 대동, 에스코넥, 아스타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조선주이고요. 이제 지난주 오펙 플러스가 감산 연장 고려에 국제 유가가 또 급등하면서 마감을 했고, 이런 국제 유가 상승이 석유업체 매출 확대로 이제 고부가 선박 발주 등으로 이어져서 통상적으로 이제 조선주 주가의 호재를 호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신조선가 지수가 직전주 대비 일 포인트 상승한 백칠십칠로 십일 개월 연속 상승세를 또 기록하고 있고, 어, 업황 자, 그 조선, 조선 삼 사가 이제 모두 이, 삼 년치 이상의 수주 잔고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황 자체로만 보면은, 어, 긍정적이지만 이제 개선세가 장기화되면은 이제 정점을 지날 것이라는 또 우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화오션이나 뭐 삼성중공업 그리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등 조선주들이, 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고요. 차트를 보시면 네, 한화오션인데요. 음, 일단은 일봉상 이제 대추세 지지를 받고 이제 반등을 해줬고, 어, 소추세도 쐐기형을 또 강하게 돌파를 오늘 해줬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역기준각 중기 그리고 기준각 중기의 교차점 부근 저항이 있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어, 주가가 내일도 아니면 내일 모레 뭐 상승을 해줘서 삼만 원대 위까지 또 강하게 올려주면은, 강하게 올려주고 또 거기서 지지를 해준다면은 그때 되면은 이제 다시 매수 전략을 또 세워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다섯 번째 한동훈 테마이고요. 한동훈 그 법무부, 법무부 장관의 이제 내년 사월 총선 출마 시나리오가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내에서도 한동훈 총선 역할론이 언급되면서 등판론이 힘을 받고 있고요. 한동욱 정책 이제 이민이나 저출산, 마약, 범죄 이런 쪽으로도 관련주로 수급이 확산되었습니다. 관련주로는 굉장히 많은데 뭐 부방이나 태평양물산, 뭐 핑거 노을, 극동유화, 오파스넷, 그리고 뭐 디티앤씨, 디티앤씨알오, 제일테크노스 등, 어, 굉장히 많았고요. 어, 한동훈 테마주도 굉장히 좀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수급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제 메디아나 이제 관련주고요. 그 셀바스 헬스케어랑 셀바스 에이아이가 이제 그 메디아나를 인수하기로 했고, 그래서 에이아이 의료 시장을 어, 공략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셀바스 에이아이와 셀바스 헬스케어가 각각 메디아나 지분을 삼십일 점 육구 퍼센트 그리고 오 점 팔삼 퍼센트를 확보했고, 이런 주식, 어, 양수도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메디아나가 이제 거의 상한가 가까이 올랐고요. 어, 셀바스 헬스케어나 셀바스 에이아이도 어, 상승하는, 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어, 메디아나인데요. 메디아나가 음, 굉장히 좀 박스권을 오래 유지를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그거를 이제 메디아나가 한 이, 삼 일 전부터 주가가 오르더니 이제 오늘 굉장히 급등이 나왔고 이런 박스권을 강하게 뚫어줘서 이것도 계속 어, 관심을 갖고 지켜보아야 할 종목인 것 같습니다. 이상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